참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내일을 알 수 없는 혼란한 세상에서 내 맘에 함께 하셔서 일거수일투족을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은혜를 놓치지 않도록 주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셔서 아버지의 원하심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지난 한 주간도 우린 항상 주어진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산다 하였으나 이 모든 것이 나를 위한 생각과 노력이요 하나님 아버지의 뜻과 원하심에는 미치지 못하였음을 돌아보며 회개합니다. 눈앞에 놓인 고민과 염려만이 내 마음에 가득하여 지금의 나를 있게 하신 하나님과 부모 형제, 주변 이웃들에 대한 감사를 잊고 불평과 불만과 투정이 앞선 모습이었습니다. 인생의 힘든 모든 여정을 통해 우리를 빚어가시는 주님이시기에 지금의 어려움들이 신앙의 성숙과 인격을 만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 방법이자 축복임을 믿고 소망 가운데 내일을 준비하는 우리 청년의 때가 되게 하옵소서. 어느덧 십이월 마지막 달입니다. 한 해를 잘 마무리하며 새로운 날들을 선물로 주실 주님의 계획을 기대하며 바라보게 하시고 코로나로 흩어진 우리 청년교회 공동체의 사역에도 하나님의 마음을 담아 품어낼 수 있도록 지혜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수그러들 줄 모르는 전염병은 더 무서운 기세로 변이되어 우리를 옥죄어오는 듯합니다. 온 지구촌에 확진자가 만연하고 사망자가 늘어나 애통해하는 신음소리가 지구촌 곳곳에 넘칩니다. 슬픔과 어려움을 당한 이들을 지켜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제 아무리 강력하고 위협적인 염병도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음을 기억하오니 이 모든 재앙도 하나님 아버지의 선하신 뜻을 이루는 도구로 사용하셔서 결국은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영원히 살리실 것을 믿고 소망 가운데 인내케 하옵소서. 장기화된 경기 침체로 파산지경에 있는 자영업자와 청년들의 실업 문제가 시급한 가운데 치러지는 대통령 선거가 국민들의 갈등을 부추기는 구호가 아니라 세대 간에 화합하고 빈부 간에 화평케 하는 대통령을 볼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주님이 주신 영민한 눈으로 시대를 구별하며 진리하시, 진리이신 우리 주님과 함께 길을 찾고 내일을 준비하는 귀하고 복된 시간들로 채워지게 하옵소서. 우리 목자이신 우리 주님을 사랑합니다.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신 기도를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